자, 세 번째, 마약성 진통제나 정신과 약을 드시는 분들. 마약성 진통제나 정신과 약들은 뇌 기능 가리는 약들이죠. 이런 약들을 오래 복용하게 되면은 의존성이 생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약에 대해서 이제 또 중독이 됩니다. 중독이 되고 마지막에 이제 뭐 끊으려고 그러면 갈망이 돼가지고 뭐 정신 없습니다. 이때는 해독의 과정을 꼭 거쳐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그 해독을 할 수 있는 그 약침과 또 자연산 약초를 써서 그걸 해결하고 있는데요. 조금 이런 분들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죠. 자, 마지막으로 귀가 펄럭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치료 효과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 조금만 문제가 있다, 또는 아니면 뭐 혈액 검사 있는데 그 수치가 조금만이라도 이상이 있다, 그러면은 거기에 또 가서 또 거기에 대한 또 병을 또 치료하고, 병원에서 검사하다가 또 조금만 문제가 있으면은 또는 조금만 통증이 좀 심하면은 마음이 흔들리게 되겠죠. 그래서 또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상당히 치료하기가 어렵겠죠. 이런 분들은 저를 신뢰하기도 어려우시겠지만 저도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.